예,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칠 장입니다. 삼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주보 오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예, 요셉과 야곱의 얘기죠. 요셉이 세계복음화 언약의 꿈을 꿨는데 형들은 시기했지만 아, 아버지는 그 요셉이 가지고 있던 그 언약의 꿈을 어, 간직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기대를 했던 거죠. 예. 후대의 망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망대. 망대가 뭐냐면 적으로부터 어, 보호하는 것이 이제 망대거든요. 이제 적군이 쳐들어올 때 그 위에서 딱 내다보고, 어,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어, 어, 위험 신호도 해주고, 어, 영적으로 또 싸울 수 있는 준비도 하고, 예, 망대입니다. 어, 진짜 우리가 세계복음화하는 어, 진짜 전도자라면은 예, 영적으로 싸워야 돼요. 전도 자체가 영적 싸움이에요. 사탄의 나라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사단을 결박하고 그 사단이 가지고 있는 예, 영혼을 빼앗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영적 싸움을 해야 되죠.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기도의 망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시스템, 예, 기도의 서밋 타임, 이게 필요하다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야 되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는 방법 중에 하나가 기도예요. 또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받는 것도, 예배 드리는 것도, 말씀 받는 것도 하나님께 힘을 얻지만 어, 진짜 홀로 있을 때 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이 예, 힘을 얻는 시간입니다. 예, 아침에 어, 힘을 얻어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새벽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영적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힘을 주세요. 예, 하나님 오늘 내가 가는 길에 캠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누구를 만나는데 하나님 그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해달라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했어요. 그 많은 전도 사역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어, 힘을 구해야 돼요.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어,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laughs> 이게 이제 퀘스천이 생기면 그건 응답 없어요. 예, 내가 기도했는데 확신이 있다. 그럼 반드시 응답을 주십니다. 그 확신은 어디서 나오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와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죠. 말씀 붙잡고 어, 현장을 놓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말씀을 성취해 시켜 주십니다. 이제 낮에는 이제 음, 무시기도죠. 계속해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뭐 답을 얻고 뭐 현장을 많은 사람은 수용하고 포용하고 초월하는 아, 그런 시간이 돼야 되겠죠. 이제 막 뛰어야 돼요. 분주하게 뛰어야 돼요. 그러니까 순간순간 문제가 왔을 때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이거 왜 그러죠? 하면서 하나님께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듣고 적게 말할수록 이득입니다. 많이 듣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딱 필요한 말만 한 자가 예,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하루가 끝났어요. 밤에는요, 예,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낮에는 정시기도, 어, 어, 아침에는 정시기도, 낮에는 무시기도, 그다음에 밤에는 집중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예, 깊은 기도의 시간이 있어야 돼요. 어, 치유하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목사님께서는 또 예배자로 살았는지 감사자로 살았는지 전도자로 살았는지 점검해라, 반성해라, 어, 이런 말씀도 있죠. 그래서 어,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치유받는 시간, 어, 그러면 힐링의 시간이 된다면 어, 어떤 문제가 와도 뛰어넘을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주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침, 밤, 음, 낮, 밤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과의 영적인 안테나가 이렇게 맞춰져야 돼요. 네, 그러면 계속해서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나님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럼 뭐가 오죠? 내가 전도자라면 어, 누구나 어, 시험이 올 수 있습니다. 갑자기 뭐 사건이 터질 수도 있고요. 예, 여러 가지 누명과 오해와 시기와 질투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상관없습니다. 왜죠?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진짜 전도자가 맞다면 어, 문제는 옵니다. 어, 그냥 전도자 아니면 뭐 싸울 필요도 없어요. 근데 전도자라면 문제는 옵니다. 영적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마다 그 문제 앞에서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앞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요셉도 문제가 왔잖아요. 가정에서 뭐 왕따 당하고 어? 그 노예로 와서 일하고 조금 살만하니까 감옥에 가고 누명을 얻어서 감옥에 가고, 요셉도 그랬어요. 그래서 가정을 나오면서 이제 세계복음하는 길로 갔고 노예로 팔려가면서 어, 경제를 배웠고 가정 총무가 됐죠. 그리고 감옥에 갔을 때 이제 정치인들을 만나면서 정치를 배웠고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거기서 꿈을 해석해줬죠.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자한테 혹시 풀려나면, 혹시가 아니라 풀려나면 나를 기억해달라고. 근데 기억을 못했죠. 언제 기억했죠? 예, 바로 왕이 꿈을 꿀 때까지는 기억을 못했습니다. 그때 요셉은 뭐를 알았냐면 사람 의지하지 말고 오직 예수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 그 모든 시간들이 요셉을 갱신시키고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우리는 죽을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필요하시니까 그 문제를 주시는 거예요. 예. 그 문제를 통해서 오직의 사람이 될 수 있고 그 문제를 통해서 무너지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통해서 오직의 사람이 되는 갱신의 시간을 꼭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복음이 희미할 때마다 강대국한테 노예, 포로, 속국이 됐고 유랑민이 됐어요. 복음이 희미할 때마다, 복음 놓칠 때마다. 예. 그래가지고 반대로 이제 다시 복음을 붙잡을 때마다 나라가 회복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 해야 됩니다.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해야 됩니다. 예. 이게 흔들려 버리면 우리의 삶의 이유, 어, 어, 인생의 기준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남들처럼 어, 그냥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사는 건지, 아니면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서 어, 또 다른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사는 건지, 이거는 인생의 어, 뭐랄까 질이 다릅니다. <laughs> 질이. 예, 그래서 문제가 오면 뭐 문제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답이 있고요. 갈등이 오면 갱신하고요. 위기가 오면은 진짜 복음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뭐랄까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욥이죠. 위기 가운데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어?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알몸으로 왔다가 알몸으로 가는 존재입니다. 어? 주신 것만 해도 감사했습니다. 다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일부러 문제를 줘요. 진짜 내가 세계복음화할 사람이라면, 세계복음화 교회라면 일부러 문제를 줘요. 그리고 봐요. 진짜 복음이면 어? 다 끝난 거냐? 진짜 네가 오직 예수냐? 어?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냐? 어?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에 대한 기쁨과 감사가 있고 어? 하나님을 네가 진짜 사랑하냐? 하나님이 이거를 봐요.
예, 테스트한다니까요. 어, 마치 아브라함에게 테스트를 하잖아요. 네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게 바치라고. 예, 그 시간표가 와요. 그때 우리는 뭘 선택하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이거 선택하면 됩니다. 사람이 누, 뭐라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을 선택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응답의 시간표가 옵니다. 내가 진짜 언약을 선택했다면 예, 가문을 살리는 시간표가 오고 나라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시간표가 반드시 어느 날 옵니다. 예, 요셉이 어느 날 예, 총리가 돼서 어, 애굽과 가족을 살렸던 것처럼 그 시간표가 동일하게 우리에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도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어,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내가 수정, 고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또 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어, 오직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그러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어? 내가 예배드리고 또 내가 하나님 그토록 원하시는 생명 살리는데 아, 내가 그 현장에 있다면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은 종합적인 축복을 주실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이것을 위하여 어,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주일 강단이랑 함께 이렇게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예, 우리는 어, 전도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지금 어딘가에 한 번도 복음 들었지 못한 사람들을 살리고자 우리를 이렇게 훈련시키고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저 또 이제 신정지교회 끝나고 우리 공원 갔어요. 예, 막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불교 신자도 막 만났고 기독교 신자도 만났고 어, 또 한 분을 또 만났는데 어, 자기는 한 번도 교회 가보지 않았대요. 한 번도 예수 믿지, 예수 얘기 들어보지 않았대요. 가족 중에 뭐 교회 가는 사람도 없대요. 그런데 이렇게 할아버지인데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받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할아버지를 놓고 기도를 해주고 우리가 갔는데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딱 봤습니다. 뭐 기회가 있으면 또 다음 주에도 만날 수도 있겠죠. 예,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우리는 복음의 씨앗만 뿌리면 하나님께서 예, 제자도 붙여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예, 내가 진짜 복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어, 구원받게 하실 거고 나를 통해서 또 같이 훈련받으면서 세계복음할 수 있는 제자를 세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예수님께서 물어봤죠. 어, 시몬아, 어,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아느냐? 그래서 세례 요한, 엘리야, 그 다음에 뭐 예레미야, 아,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네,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들은 나를 누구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 얘기는 어마어마한 얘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이 오신 이유가 뭐냐? 예, 세례 요한 정의운동, 민주화 운동 하려고 오셨냐? 어? 그 다음에 예레미야 구제운동, 선행운동 하려고 오셨냐? 엘리야 어? 신비한 능력을 가르쳐 주려고 오셨냐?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윤리 도덕을 가르쳐 주려고 왔냐? 아니다. 나는 너희들에게 죄를 용서하고 사단의 것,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하나님 자녀 되는 길을 어, 안내해 주려고 왔다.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예, 솔직히 앞에 거는 어, 불신자들도 하, 어, 뭐야 타 종교 다 해요. 근데 우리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죠? 죄 사할 수 있어요. 우리만 할 수 있는 거, 사단의 권세를 쫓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만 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을 만나는 어, 길을 안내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하러 왔지, 예, 다른 거는 그냥, 예, 그냥 그거예요. <laughs> 들러리. 어, 오직 이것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 세계복음 언약서로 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거는 부족해도 죄 사함 받는 방법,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는 방법, 하나님 만나는 방법, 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하나님 전도, 선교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문제 속에서도 어, 기도의 망대를 가지고 어, 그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쌓옵나이다. 아멘.